워낙 남들 안 입으면서 이쁜 옷들, 신발들, 그리고 각종 액세서리들 이런 거 좋아하니까 사실 뭐 유니크한 거 구해서 이거 아까워가지고 입지도 못하고, 어? 왜냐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게요. 나중에 모임 때 입어야지, 뭐 특별할 때 입어야지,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. 그러다 이제 정작 이제 필요할 때 보면 오염되거나 이염돼서 입지도 못하거나, 어? 신발은 사가가지고 신지도 못하고 그런 것들이 생기더라고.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이제 아이디어도 마찬가지다 이거지. 와, 이거 기가 막힌다 싶은 거가 이제 생기면 지금은 좀 이른 것 같고 나중에 좀 더 안정적인 환경 갖춰지면 나중에 좀 더 완벽하게 다듬어서 이제 이 지랄 하다가는 내, 내일 모레 묘자리 알아봐야 될 나이가 돼버리는 거야. <laughs> 정말 모든 게 그렇더라고. 음. 아끼면 결국 똥 돼. 그래서 모든 재화는 써야 빛을 발휘한다.